이 흐트러진 나라 똑바로 세웠으면 좋겠는데 동의하십니까? 그렇습니다. 또 민주당과 이재명이가 제대로 못하면 또 다음에 또 바꾸면 됩니다. 그게 대한민국입니다. 그런데 이번에 이 경우 없는 짓을 해놓고 요즘 뭐 뉴스 많이 나오대에 뭐 가방을 받았느니 안 받았느니 가방에 봉투가 있었느니 없었느니 나라를 이래놓고 이 염치가 너무 없잖아요. 여러분에게 이래 요청드려도 되겠습니까? 이번 유월 삼일은 확실히 바꿔가 나라 똑바로 세우겠다. 동의하십니까? 유월 삼일 날 그분들이 무너뜨린 거는 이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뿐만 아니라 이 나라 서민경제 다 작살났습니다. 제가 기억하기로는 제가 한 십여 년 전에 이 문경장을 보러 왔는데 그때는 이 발 디딜 틈이 없었잖아요. 그랬는데 오늘 제가 요 오시기 전에 저, 저 어른들께 인사드리기 전에 요 옆에 저 좌판 어린이는 할매들한테 갔다가 오늘 혼났어요. 손님이 집 밖에 없어가 막 임마 그냥 가나 뭐 좀 털고 가라 걔가 주머니 다 털리었어요. 그래가지고 이 서민경제 이대로 작살 내놓고 이 의하겠습니까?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이재명이가 왜 정말로 유능한가 하면 성남시장 때 가보니 성남시가 깡통이 됐어요. 앞에 사람들이 뭐 해먹었는지 뭐 했는지 몰라도 시가 깡통이 됐어. 그때부터 이빨 깨물고 성남시 빚 다 갚아냈어요. 그 다음에 성남의 청년들이 보이기에 뭘 준비를 하고 취업 원서를 준비하고 하는데 애들이 배를 쫄쫄 굶어. 그래가지고 청년수당이라는 거를 많지도 않아요. 아들이 한 육 개월 동안 열심히 노력하면 한, 한 오십만 원 요거 가지고 입에 풀칠 해가면서 원사무스가 네 인생 좀 한 번 더 피게 해라고 그거 도와줬어요. 그 청년수당 온 시비를 다 그렇지만 지금 보니까 여기저기서 흉내내고 따라가고 있습니다. 바로 이재명이는 서민경제가 청년들의 슬픔을 어떻게 극복해야 될지를 알기 때문에 이번에는 이재명이한테 기회를 한번 줬으면 좋겠는데 동의하십니까? 아마 이곳 문경도 마찬가지일 겁니다만은 옛날엔 가은 탄광이 좋을 때는 문경 점촌에는 뭐도 만원짜리 물고 다닌다 않겠습니까? 그죠? 그래도 좋던 시절이 있었습니다만은 요즘 좀 어려워졌는데 그러다 보니 뭐가 제일 걱정입니까? 우리 젊은 아들이 다 떠나잖아요. 아들이 못 견디잖아요.
점촌에 있는 저 뭡니까? 문고지에 그거 참 좋았습니다. 그 출신들 중에서 똑똑한 사람도 많고 그랬는데 이 젊은이들이 못 견디고 떠납니다. 그 아들이 지금 현재 대학을 열심히 졸업해도 갈 데가 없어가지고 가슴앓이를 합니다. 고향 땅에도 체면이 없어서 못 온다 해요. 연애도 못해. 결혼도 못해. 애기도 안 낳아요. 그거 왜 할깁니까? 뭔가 세상이 이래가 안 되겠다. 대한민국 한번 전부 이렇게 세워보겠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이번에 그 젊은 아이들한테 슬픔을, 아픔을 들어주고 그들과 함께 정책을 할 수 있는 사람, 저는 이재명이가 제일 낫다고 생각하는데 동의하십니까? 이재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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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대로 흐트러진 나라를 똑바로 세우기 위해서 이번에는 이재명. 서민 경제를 제대로 살리려면 이 배고픈 거를 경험을 해봤어야 서민 경제를 살린다 하지. 그런 고통을 스스로 이겨내본 사람 이재명. 그리고 무엇보다도 청년들한테 희망을 만들겠다고 결심을 하고 그런 행정을 해본 그런 이재명. 이번에는 확실히 대한민국을 한번 근본적으로 틀을 한번 바꿔보입시다. 그동안 저희들 민주당이 부족한 것도 많았을 겁니다. 또 왠지 또 말을 하면 민주당 국회의원들이 말을 좀 싸납게 해가지고 우리 경상도 어른들이 보기에 좀 아가 와 그래 싸가지가 없노 그런 분도 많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도둑질하고 잘못하고 거짓말하는 놈들 혼내는 거는 그건 해야 안 되겠습니까? 맞죠? 예. 그런 점에서 민주당도 좀 정신 바짝 차릴게요. 또 이재명 후보도 본인이 약속을 했어요. 그동안 우리가 나눠 먹는 데만 유능한 거 아니다. 대한민국 경제를 살리고 서민 경제를 살리는 우리 성장이 무언지를 알기 때문에 앞으로 기업들도 열심히 도와주고, 그러면서도 기업에서 많이 벌면 어려운 국민들하고 조금 나눠 쓸 수 있는 그런 그 꼭 제도를 만들겠다. 그게 이재명의 약속이라요. 한번 도와줘도 될 것 같은데 괜찮습니까? 고맙습니다. 저는 참 우리가 옛날에, 지금은 그렇습니다만 제 고향 갈 때 어렵게 차 끌고 다니면서 요 이화령 고개 넘을 때 참 만날 만날 그래 생각했어요. 언제까지나 이 경상도도 확 좀 마음도 열리고 몸도 열리가 한국에 다시 당당한 대한민국을 끌고 갈 그런 심장이 되겠노 하는 꿈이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 상주의 딸 서영교가 그런 시원한 이야기 할 끼고, 여러분들이 텔레비를 통해 봤던 그 시원한 송곳 질문을 해대던 박은정이가 여러분에게 그런 이야기를 할 끼고, 지난번 총선 때 여러분들이 표를 좀 안 줘가 떨어졌던 이윤희 상주 요 저 상주 이한 사람입니다. 이게 와서 이야기할 낀데 좀 박수 좀 아끼지 마시고요. 또 그러다 보면 이번에 여러분 또 아끼신 우리 고민정 의원도 오셨네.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부탁드립니다. 저희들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희들이 잘나서가 아니라 나라를 바로잡겠다는 국민들의 그런 열정을 모아서 대한민국을 다시 한번 출범시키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마지막으로 이번에는 진짜, 그럼 여러분들은 대한민국, 이제부터 진짜 대한민국 하시고 지금은 하면 이재명을 세 번 외쳐주시면서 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자, 예, 고연 안으로 들어오시고 이훈 의원, 어, 그리고 옆에 마치, 예, 사회민주당의 한창민 대표도 오셨는데 여러분 격려 박수 좀 보내주세요. 자, 또 이거 연습, 연습 없습니다. 바로 들어갑니다. 자, 지금부터 진짜 약하다. 이래가 대한민국 되겠나? 다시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진짜 대한민국! 이제는 이재명, 이재명, 이재명. 자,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